더해주거나 빼주실, 빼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활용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네. 예제. 이 친구를 어, 아니구나. 이 친구를 정적분해서 계산해 보시면요. 일단 이 친구 삼 번 성질을 이용해서 빼줘서 한 개의 부정적분으로 만들 수 있죠. 그러면 삼, 이 친구를 해주, 더해주시, 계산해 주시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dx 이런 식이 나옵니다. 삼 번 성질을 이용하면. 그리고 이 친구를 다시 이 번 성질을 이용해 주시면요. integral 삼, 이 삼 엑스 제곱 dx 더하기 integral 삼, 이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결국엔 이거를 각각 정적분 해주셔서 계산해 보시면요. 일단 이 친구를 먼저 일단 여기 있는 이 함수를 먼저 부정적분으로 먼저 해주고 x 세제곱 삼, 이 더하기 x 삼, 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결국 이거를요 계산해 주셔서 위에 했던 그 과정 위에 있는 숫자를 넣어서 계산을 해주신 다음에 아래에 있는 숫자도 넣어주셔서 그거를 빼주시면 정적분이 됩니다. 삼 빼기 이. 그래서 이거를 계산해 보시면 답이 이십이 나오겠죠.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다음 성질, 부정적분의 다음 성질입니다. 자, 부정적분이요. 이 친구가 A x dx. 이 친구가요, 보시겠지만 이렇게 둘이 대, 둘이 함수가 똑같고, 일단 안에 있는 함수가 똑같고 여기 있는 C 이렇게 대각선으로 똑같은 게 있으면요, 이 친구를 없애고 아예 둘, 아예 두 개의 부정, 두 개의 정적분을 아예 한 개의 정적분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게 C, C 사라지고 C 사라져가지고 이렇게 된 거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음 성질 B, 에, 여기 integral 비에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integral 에이비 에프엑스와 같다인데요. 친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두 개의 알파벳 위치, 아, 숫자겠죠. 식에서는 이 두 개의 숫자 위치를 이렇게 바꿔주시고 마이너스를 붙여주셔도 두 개의 식은 똑같다 입니다. 이 친구, 이 친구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, 일, 이, x, dx는 이 식 있죠. 이, 이, 이 친구랑 정적분 해보겠습니다. 정적분을 하시면 일은 사 빼기 일 해서 삼이 나와요. 답이 삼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 이 친구를 이 성질을 이용해서 바꾸시게 되면 마이너스 integral 일, 이, 이엑스, dx 이렇게 둘이 바뀌신 거 보이시죠? 성질 이용해서. 이러면 마이너스 대문자 x제곱 일, 이 그걸 다시 정적분 하셔서 계산하시게 되시면요, 마이너스 일 빼기 사 하셔서 결국은 얘도 삼이 나옵니다. 그래서 결국엔 둘이 바꾸셔도 똑같다 라는 거고요.
그다음 마지막 성질입니다. 정적분의. 이런 식으로 정적분을 할 때 이 위아래 숫자가 똑같고 이 부호만 다를 때요, 간단하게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걸 보시면 일단 우선 n이 n이 짝수일 때를 볼게요. n이 짝수, n이 짝수. 이 n이 짝수인 경우를 먼저 보겠습니다. n이 짝수이면요, 네, n이 짝수면 integral a 마이너스 a가 x제곱 dx 인 짝수죠. 그래서 이 친구를 정적분하게 되시면요, 삼분의 일 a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세제곱 아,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되면 이 곱하기 삼분의 일 a 세제곱이 되겠죠. 근데 그래서 이 식은요, 이 곱하기 integral a 영 x제곱 dx와 같게 됩니다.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된다? 얘가 a integral a 마이너스 a x제곱 dx와 같은 식이 됩니다. 이 친구예요. 그래서 그 참고로 이, 이 친구를 이 친구를 정적분 하시게 되면요, 똑같이 삼분의 일 a 세제곱이 나옵니다. 그래서 둘이 똑같다는 거예요, 결국엔 값이. 이래서 만약에 n이 n이 짝수인 경우에는요, 이렇게 돼서 n이 짝수인 경우에는 루트 a 마이너스 a x n dx가 이 integral a 영 x n dx와 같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두 번째 경우 n이 홀수일 때, n이 홀수일 때인데요. n이 홀수일 때는 integral a 마이너스 a x 일 홀수죠. dx는 이 친구 정적분하게 되시면요. 아, 일단 부정적분 먼저 해주시고 하시게 되시면 이분의 일 a 제곱 빼기 이분의 일 a 제곱이 나옵니다. 그럼 결국 얘는 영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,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.
수업 시작 이 분 전입니다.
그래서 결국엔 만약 n이 홀수일 때는 n이 홀수일 때는 integral a 마이너스 a x n제곱 dx가 결국엔 영이 나온다. 이겁니다. 둘이 똑같을 때. 어, 네. 아, 저거 나왔다. 그 마지막 정의 예시 한 번만 들어볼게요. 이 integral 이 마이너스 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, 이 친구를 계산하게 되시면요. 이 친구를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하게 되시면요. 두 개로 나뉘죠. 이렇게 n이 이렇게 n이 짝수인 경우하고요. 그냥 상수도 짝수라고 칩니다. 그리고 이렇게 n이 홀수인 경우 이렇게 두 개로 보시죠. 아까 n이 짝수면 어떻게 됐냐고 했냐면 n이 짝수면 이, 영 해주시고 이렇게 삼 엑스 제곱 두 배 이렇게 해주셔도 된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엑스는요, n이 홀수잖아요. 그러면 이 친구는 사라져서 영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친구를 정적분하셔서 계산하시게 되시면요. 정적분해서 계산하시게 되시면 결국 이십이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부정적분하고 정적분 개념하고 그 예시 문제들 살펴봤는데요. 네, 부디 공부 열심히 하시고 이번 기말고사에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대원이었어요.